안녕하세요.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. 요새 완연한 가을 날씨이긴 한데요. 아침 저녁으로 또 춥습니다. 그래서 곧 겨울이 이제 또 금방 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겨울 대비에 만전을 기하시고 또 독감도 유행하고 있으니까 독감 예방접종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시간에는 지난 편에 이어서 간 건강을 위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. 네, 밥은 안 먹어도 커피는 꼭 마셔야 된다는 젊은 분들 많고, 길거리 가다 보면 모두 다 커피잔 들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한국인의 커피 사랑이 꽤 많다고 하죠. 별다방이라는 브랜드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는 미국 다음으로 한국의 그 브랜치가 제일 많다, 지점이. 별다방 브랜치가 많을 정도. 꽤 비싼 커피인데도 굉장히 많이 팔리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만큼 커피를 많이 드시는데, 이 만성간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이 또 커피에 대한 관심, 실제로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커피를 마셔도 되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간질환 갖고 있는 분들한테서 뭐 하지 말아야 될 거, 드시지 말아야 될 거를 많이 말씀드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뭐 이거는 어, 먹어도 괜찮아요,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잖아요. 그 중에 하나가 커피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가 됐습니다만, 커피를 하루에 석 잔 이상 마시면 간암 발생을 삼십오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는 이제 보고가 됐는데, 최근에 뭐 정답은 아닐지라도 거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왜 그런가 하니 커피에 뭐 카페인 포함해서 여러 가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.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항산화 효과도 있고요. 또 항염증 효과도 있고 또 항암 효과도 있다는 것이 실험적으로도 밝혀졌기 때문에 커피를 드시면 단 한, 하루에 한 잔으로 부족하다는 거거든요. 하루에 세 잔 이상 드시는 분들에서 그 간암 발생 억제 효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, 그렇다고 해서 커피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일부러 커피를 세 잔 이상 드셔가지고 잠을 못 주무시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커피에 이런 폴리페놀 성분이 있다고 하지만 원두 커피, 블랙 커피라고 하죠. 이런 원두 커피에 들어있는 성분에 한정된 것이고 믹스 커피에는 좀 해당이 되지 않으니까 꼭 커피를 드실 때는, 건강을 위해서 커피를 드신다 할 때는 반드시 원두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최근에 특히 이제 한국에서 연구자들이 발표한 것을 보면요, 이 커피뿐 아니고 의약품이죠. 일종의 아스피린이나 고지혈증 약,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물인데요. 이런 그 치료용으로 사용되는 아스피린은 이제 그 피를 묽게 하는 약이죠. 그래서 뭐 예전에 뇌경색을 앓았다든지 또는 심근경색을 앓았던 분들은 반드시 복용해야 되는 약물이고요. 그 다음에 고지혈증 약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들인데 이 약들을 복용했더니 간암 발생이 좀 줄어들었더라 하는 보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 연구들의 결과는 간암이 줄어들었다고 할지라도 아주 잘 계획된 연구에서 나온 결과들이 아니어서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는 가능성은 있으나 이 약들을 간암 발생을 위해서 꼭 복용하셔야 된다, 그렇게 권할 정도는 아닙니다. 앞으로요, 어, 연구가 더 잘 계획된, 어, 연구가, 어, 성공적으로 아스피린이나 또는 고지혈증 약이 간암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면 그때는 이제, 어, 무슨 뭐 뇌경색 병력이 없든지 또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더라도 간암 예방을 위해서 드세요, 이렇게 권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권할 정도는 아니다라는 것을, 어, 정리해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저희 명의의 처방전 채널의 댓글에 실제로 많이 올라오는 질문이 B형 간염, C형 간염도 없고 술도 안 마시는데 간염에 걸릴 수 있느냐, 이런 질문 많거든요. 네, 실제로 궁금한 질문일 수도 있고 한데 우리나라가 서양화되면서 식습관도 이제 그 옛날하고 다르잖아요. 그래서 기름진 음식이 많고 또 과잉 영양 섭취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소위 대사증후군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인의 삼분의 일, 많으면 절반에서 이 대사증후군이 이 관찰이 되는데요. 그 대사증후군이 뭐냐면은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, 그 다음에 비만, 과체중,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대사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. 간도 그 안에 포함되는 겁니다. 간도, 어, 영양이 너무 풍부해지면 간이 뚱뚱해지는 겁니다. 지방간을 얘기하는 거겠죠. 그래서, 어, 직장인을 대상으로 초음파를 해보면 건강한 직장인 네 명 중에 한 명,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네 명 정도는 이 지방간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이 지방간이 생길 수가 있는데, 이웃한 일본이라든지 또는 서양 국가에서는 이 지방간, 이걸 비알코올 지방간이라고 합니다. 술을 안 마셔도 이 대사증후군의 영향으로, 어, 간에 기름이 끼는 거를 비알코올 지방간이라고 하는데, 일본하고 이 서양 국가에서는 이미 간이식의 제일 원인 또는 간암의 제일 원인이 이 지방간으로 바뀌었습니다. 우리나라도 B형 간염이 점점 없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한 이십 년쯤이면 어, B형 간염이 거의 자취를 감추고 이 비알코올 지방간이 간질환 제일 원인으로, 어, 나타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비알코올 지방간에 걸리면 다 그럼 간이 나빠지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냥 지방간에서 평생을 사시는 분이 더 많아요. 그런데 어, 다른 당뇨병이라든지 과체중이라든지 뭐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같이 갖고 있는 분들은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, 어, 대사증후군의 숫자가 많을수록 간이 나빠질 위험이 많은데, 어, 전체적으로 보면 한 이십 년에서 한 삼십 년에 걸쳐서 비알코올 지방간 환자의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간 경화가 된다든지 간 경화의 일정 부분이 간암으로 넘어간 거지 전체적인 간, 지방간 환자가 다 나빠지는 건 아니다라는 것을, 어, 알아두시되 건강검진을 꼭 잘 받으셔야 되겠습니다. 채널에서 환자를 구체적으로, 어, 얘기를 드리는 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어렵지만 얼추 윤곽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 환자분이었는데 이분이 육십 대 남자분이고 키가 그렇게 크지 않으신데 체중이 많이 나가세요. 그래서 비엠아이라는 거 있죠? 체질량 지수, 지수. 체질량 지수가 보통 이십오가 넘으면 과체중이라고 하고요. 삼십이 넘으면 비만이라고 하는데 이분이 삼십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명백한 비만으로 간에 있어서도 지방간이 꽤 심한 상태로 일 년에 한 번씩 피검사하고 초음파를 받아오던 분이었죠. 그래서 작년 검사에서는 뭐 그냥 피검사는 괜찮았고요. 그 다음에 지방간은 뭐 비슷한 정도, 꽤 심한 상태로 했는데 요번에 일 년 만에 또 검사를 해보니까 간의 종괴가 발견이 됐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앞서 말씀드렸지만 비알코올 지방간은 그냥 그 지방간 상태로 평생을 가는 분도 있는데 이게 간경화로 가는 분도 있고 간경화를 거쳐서 간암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중간 과정인 간경화도 안 생겼는데 간암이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. 특징적인 게 C형 간염은 많은 수에서 간경화를 거쳐서 간암으로 가는데 이 비알코올 지방간의 특징은 간경화가 안 생겼는데도 그 지방간 상태에서 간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분이 그, 거기에 해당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올해 초음파를 하니까 혹이 보여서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정도. 그래서 간암이 의심되는 거죠. 없던 게 보이니까. 그래서 씨티를 찍고 간암이 확진이 돼서, 어, 수술을 다행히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수술로 떼어낸 거를 우리가 보통 이제 병리 의사 선생님이 그걸 현미경으로 염색을 해서 보거든요. 그래서 간암은 확인이 됐고 그 주변의 간 조직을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경화는 없는 상태.
지방간만 있는데도 간암이 생길 수 있다. 그래서 비알코올 지방간은 꼭 간경변이 아니더라도 간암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하셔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또 걱정들 하시겠죠? 나 비알코올 지방간인데 간암 걸리는 거 아니야? 네, 걸릴 수는 있지만 그 확률이 자체가 낮습니다. 그러니까 비알코올 지방간 환자 뭐 천 명, 만 명에 아주 드물게 생기는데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하고 다르게 간경화가 없이 생긴다는 말이지, 그 비알코올 지방간에서 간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확률은 낮은데 간경화를 거치지 않고 생길 수 있다. 요 점을 좀, 어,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편에 걸쳐, 어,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, 어, 나름대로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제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가끔 출연을 하지만 작가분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 질문 작성하실 때 요번 편, 지난 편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, 오늘도 저희 명의의 처방전을 구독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. 간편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모두 안녕!